하루 종일 분별하고 시비하고, 그러니까 경우 따라서는 잘 사는 사람들은 인연 따라 사는 거니까. 그러니까 이제 후회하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어떤 정신적 바탕이 뒷받침돼야 되는데, 이제 그런 것들이 안 되니까 저지레 해놓고 말이야. 책임 못 질 일을 저지레 해놓고 갈등을 하고 난리를 나고 뒤집어지고 손가락질 당하고 그런 거 아니야. 근데 옛날에 백운 해학 스님은 그래 된 거요. 어떤 두부집 장수 딸이 말이야, 임신을 잔뜩 해가지고 이제 자식을 낳게 됐는데 점점 배가 불러오니까 숨길 수도 없고 그렇다고 집 떠날 수도 없고 쩔쩔매고 있는데 부모가 다 고쳤을 거 아니야. 시집도 안 간 딸이 점점 배가 불러오니까 주변 창피하기도 하고 도대체 어떻게 됐냐 하고 아버지가 되게 다고치니까 딸 입에서 나오는 말이 저 백운 스님 자식이라고 이래 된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자기는 평소에 그 스님 하면은 부처님 다음으로 존경하고 부처님처럼 모셨는데 딸을 범했다 하니까 기가 막힌 거야. 그냥 인연 다 끄는 거 아니야. 그날로 당장 이제 우리 집안은 그 스님하고 인연 끝난다 하고 싹 다 끊고 자식이 애를 낳는 거야. 그러니까 막 기가 막힌 거지. 그래갖고서 그 부모가 백운 스님한테 당신 자식이니까 젖도 떼기도 전에 막 갖다 줘버린 거 아니야. 키우라고 말이야. 근데 백운 스님이 쓰다 달다 소리도 안 해. 변명도 안 하고 그냥 자식을 거의 꼬마 갓난애기를 받아들여가지고 또 창피한 줄도 모르고 젖동냥을 다니네. 중이 돼가지고. <laughs> 아이고. 이 동네 저 동네 다니면서 젖동냥을 다니니까 쳐다보는 그 부모 심정이 얼마나 괴롭겠어. 그래도 백운 스님은 안 한 것도 안 해. 그냥 뭐 자기 자식이라 해도 좋고 아이라 해도 좋고 이미 막 경계가 그런 걸 벗어나 버렸어. 그래가지고 젖동냥을 다녔는데 부모 입장에서 양심의 가책을 받은 거 아니야. 그 어느 날 하루 자식이 조금 몇 년 커졌는가 보지. 너무 괴로움을 겪던 끝에 딸이 아버지한테 가서 부모한테 사실은 우리 집에서 일하는 저 사람이 그의 아버지입니다 하고 둘이 가서 이실직고 한 거 아니야. 제발 용서하고 살려주십시오 하고. 그러니까 그 순간에 막 자기 아버지 어머니는 어떻게 됐겠어. 백운 스님한테 체면 없이 돼버린 거지. 온갖 소리 다 하고 자식 갖다 맡겨놓고 왔는데 아무 소리도 안 하고 받아가지고 저동냥 해가지고 애 키우고 있었으니까 기가 막힌 거예요. 딸 자식 말 들어보니까 이건 너무 심한 일을 자기네들이 했거든. 그러고 또 부모가 밝혀진 이상 그놈 자식을 또 절에서 키울 수가 있나. 그 두 부부가 가가지고 진짜로 막 용서를 구한 거야. 스님, 우리가 무지해서 스님께 허물을 범했습니다. 자식 돌려주십시오. 그러니까 또 아무 소리 안 하고 자식 돌려주네. 그냥 받을 때처럼 건네줘. 뭐 정도 많이 들었을 건데 그래 뭐 원 부모한테 가는데 뭐 그거 어떡하겠어. 그러니까 온 동네 사람들이 손가락질을 했었거든. 그동안에. 웬 낯선 자식을 데리고 와가지고 말이야 젖동냥이나 다니고 중이 저럴 수 있어 하고 막 하고 있는데 이제 부모가 밝혀졌으니까 그래가고서 부모는 자기 하인하고 딸하고 정부에 났으니까 그 동네에서는 창피스러워서 못 살 거 아니야. 자식 주면서 한미천 챙겨주고 딴 동네 가서 살으라고. 그러고 또 내보내고 그러든지 말든지 상관없는 거야. 근데 이제 그거보다도 더 나는 무서운 일을 백운 스님 일화에서 내가 봤는데, 백운 스님이 아마 덩치가 좀 컸던가 보죠. 왜소한 덩치는 아니었던가 봐요. 근데 이제 도반 둘이 하고 백운 스님하고 만행을 떠났어. 만행을 떠났는데 도반 한 치가 만행 중간에 병이 좀 나서 좀 골골하게 됐는가 봐요. 그래도 길은 안 떠날 수 없으니까 자기가 짊어지고 다니는 것을 백운 스님이 이제 가지고 짊어지고 가게 된 거예요. 근데 아픈 도반은 그냥 가고 백운 스님은 두 목을 짊어진 거지. 자기 거 하고 아픈 도반 거 하고 한참 짊어지고 가는데 또 다른 도반이 이제 아픈 도반을 부축해서 이제 가야 되는 입장이니까 내 짐도 좀 네가 좀 해라 하니까 세 목을 이제 짊어지고 <laughs> 불평도 없이 짊어질만 해서 그랬는지 짊어지고 갔다 이 말이야. 갔는데 이제 배를 타고 딴 데 멀리를 가야 될 판인데 배를 올라탔어.
올라탔는데 백운 스님은 올라타자마자 나가 떨어질 거야. 그러면 세 목을 짊어지고 돌아다녔으니까 얼마나 피곤한고. 그런데 이제 배가 이제 도착할 때쯤 돼서 이제 일어났단 말이야. 백운 스님이 일어났는데 그 뱃사공 얘기가 내가 뱃사공 40년 만에 당신 같은 사람 처음 봤어 이래 된 거야. 뭐요? 그러니까 어쩌냐게 말이야. 배가 뒤집어질 정도로 난리가 났는데 스님은 평하게 코를 드릉드릉 골면서 말이야 잠도 잘 자고 있은 거 보니까 무슨 배포가 그렇게 커가지고 남들은 난리 법석 나 지금 막 다 토하고 뒤집어지고 중리산이 지금 안절부절 못하는데, 응? 그렇게 말이야 태평스럽게 잠을 잤습니까? 그러니까 속으로 참 우리 도반이 나를 살렸구나. 안 그래요? 두 목을 갖다 짊어지고 그러니까 백운 스님 얘기가 불평 없이 공덕을 받아 짊어진 그 인연도 나쁜 것은 아니로구나. 불평할 게 못 된다. 응? 그때 불평 안 하고 내가 짊어졌기 때문에 바람이 불든 말든 내가 벗어날 수 있었지. 나까지 깨가 있었을 것 같으면 내 등치에 얼마나 혼쭐 났겠노. 응? 짐 두 개 짊어진 것보다도 더 혼쭐 났을 거 아니야. 중리산에 하는 판이니까. 그런 얘기를 하는 것을 봤으니까 얼마나 태평스러운 거야. 여유도 있고.